세부 주님사랑의교회 창립 예배가 은혜 가운데 잘 마쳐졌습니다. 김대조 담임 목사님을 포함한 15명의 성도들이 세부 주님사랑의교회 창립 예배와 선교지 격려를 위해 지난 6월 8일부터 12일까지 필리핀 세부 지역을 방문하였습니다. 주님사랑의 교회는 필리핀 지역에 복음을 전하기 위해 첫 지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필리핀에는 현재 한국 남성과 필리핀 현지 여성 사이에서 태어난 2세들인 코피노가 1만 명 이상 살고 있습니다. 이번 창립 예배에서는 김대조 담임 목사님의 말씀 가운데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로 수많은 필리핀 현지인들과 코피노들이 결신하는 열매가 있었습니다.
God will answer all your prayer and you can be a child of God. Right now, I receive Jesus as my Savior.
I receive Jesus as my Savior.
Come into my heart. Come into my family. Become my Savior. I pray in Jesus' name.
I pray in Jesus' name.
Amen.
Amen.
Hallelujah.
Amen.
Christ. Praise God.
이어서 진행된 두 번의 특송과 나은진 집사의 worship 댄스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예배가 끝나고 선교팀은 선교 현장인 코피노 아이들이 생활하는 동네와 가정을 방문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부 주님사랑의교회 성도들과 코피노들의 전도와 양육을 위해 성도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중보기도 바랍니다.